안녕하세요. 에스디알 포렌식 복구센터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무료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무료 복구 프로그램은 USB, 외장하드, 디스크 등을 복구할 수 있는 백 퍼센트 무료 복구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제가 테스트해 볼 것은 깨끗한 USB 메모리에 여러 파일들을 넣어 놓고 삭제한 이후에 복구하는 시연과 USB 메모리에 데이터가 있는 상황에서 메모리 전체를 포맷을 한 이후에 데이터들이 복구가 되는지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무료 복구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는 방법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에스비에 있는 파일들을 삭제한 이후 데이터를 복구해보자. 자, 우선 깨끗한 유에스비에다가 테스트할 파일들을 이렇게 복사해서 예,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자, 스물세 개의 파일들을 집어넣었습니다. 예, 사진도 있고요. 네, 사진을 여러 장 넣었죠. 그리고 동영상도 이렇게 넣었고요. 엑셀 파일하고 또 엠에스 워드 파일도 이렇게 집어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메모리에 파일들을 전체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지웁니다. 자, USB 메모리에는 현재 파일이 하나도 없고요. 자, 무료 복구 프로그램을 이렇게 실행을 해주고요. 그리고 메모리 F 드라이브죠. 삼십이 기가짜리 유에스비를 선택하고 저장할 공간은 다른 드라이브로 선택해서, 저는 H 드라이브로 선택해서 하단에 서치 부분을 이렇게 실행을 해줍니다. 예, 보다시피 어, 파일들의 개수가 벌써 표시가 되었네요. 어, 파일 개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예, 이렇게 벌써 복원이 된 모습이 보입니다. 스캔은 아직도 진행하고 있고요. 예, 전면부에 데이터들이 있었기 때문에 금방 스캔되었고 복구도 이렇게 빨리 되었습니다. 자, 엑셀 파일을 실행을 해봐도 이렇게 실행되고 동영상도 잘 복구되었습니다.
네, 압축 파일도 있고, 자, 엠에스 워드 파일도 예, 실행이 잘 됩니다. 네, 복구가 잘 되었습니다. 유에스비에 파일들이 들어있는 상태에서 포맷을 한 이후에 복구해보자. 네, 이번에는 깨끗한 유에스비 안에 다시 테스트 파일들을 복사해 놓고 전체 포맷을 할 것입니다. 자, 지금처럼 깨끗한 유에스비에 스물세 개의 파일들을 복사해 넣었습니다. 네, 사진 파일, 엑셀 파일, 워드 파일, 네, 한글 파일도 들어있습니다. 이제 전체 포맷을 진행합니다. 유에스비가 예, 전체 포맷을 예, 포맷이 되었습니다. 자, 하나도 데이터가 없죠. 네. 다시 복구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줍니다. 네, 무설치 복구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실행 파일만 실행을 해주면 이렇게 열립니다. 네, 다시 샌디스크 메모리를 선택해 주고요. 네, 전체 메모리 선택하고 저장할 위치를 아까하고 똑같이 새 볼륨 iDrive에다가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서치를 눌러주면 스캔을 하게 됩니다. 네, 이 또한 빨리 개수가 표시가 되는데요. 네, 시간이 많이 걸려서 제가 빨리 진행하는 것으로 했고요. 네, 복구 결과는 아까하고 다를 바 없이 네, 이렇게 복구가 잘 되었습니다. 자, 동영상도 재생이 잘 되고요. 엑셀 파일도 잘 열렸습니다. 예, 엠에스 워드 파일도 이상 없이 예, 잘 실행이 되네요. 파일만 지우거나 아니면은 유에스비 전체 포맷을 한 상황에서도 모든 파일들이 잘 복구가 됩니다.
다음은 이 무료 복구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자, 구글 사이트에서 무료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을 검색을 해봤는데요. 어, 이렇듯 여러 정보들이 나옵니다. 다양한 복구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이런 복구 프로그램들은 제한적으로 사용을 할 수밖에 없거나 어, 뭐 일 기가나 오백 메가 이 정도까지만 복구가 된다거나 어, 그 이상으로 사용을 하려면은 유료로 사용을 하거나 업데이트가 뭐 제대로 안 돼 있거나 이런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보여드렸던 복구 프로그램인 Testdisk에 대해서 다운로드 받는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네, Testdisk를 검색해서 보여드리는 곳으로 클릭해서 들어가 줍니다. 예, 최신 버전인 Testdisk 칠 점 이 버전이 있네요. 예, 클릭해서 네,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제작자의 사진이 보이네요. 감사의 마음을 가지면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기부도 가능합니다. 다 다운받았으면은 압축된 파일을 풀어주기만 하면 되고요. 예, 무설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예, Q Photorec underbar win 파일을 실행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에스비와 같은 메모리, 외장하드와 같은 하드디스크에서 삭제한 파일들을 복구하는 어, Testdisk Q Photorec 무료 어, 복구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단순히 파일을 삭제하거나 빠른 포맷한 상태에서 복구하는 무료 복구 프로그램 중에서는 제일 괜찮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